바로 들어온다 또. 야, 오, 좀 크네. 오, 잠깐만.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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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자, 쏨뱅이. 자, 이번 쏨뱅이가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일월 오일 오후 두 시 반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주도 서귀포 중문 축구장, 축구장 옆 갯바위라고 이렇게 낚시하는 곳에 이렇게 갯바위 나와봤습니다. 어, 요즘 이제 겨울 돼가지고 <clears throat> 낚시하기가 이제 고기도 잘 안 잡히고 그런데, 오늘은 그래서 한번 루어 낚시 말고 생미끼 크릴새우를 써가지고 찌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여기 나와봤습니다. 네, 지금, 지금 있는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어, 여름에 스노클링을 했던 곳인데, 지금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헤엄쳐서 진입할 수 있지만 겨울에는 또 이제 걸어서 와야 되기 때문에 간조 전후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장비 같은 경우에는 뭐 찌낚시지만 어, 낚싯대는 농어 루어대, 좀 긴 루어대죠. 농어 루어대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릴도 삼천 번에다가 줄은 나일론 삼 호, 나일론 삼 호 줄 이렇게 사용해서 찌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채비, 찌낚시 채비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이게 어, 말이 안 되는 채비입니다. 이게 굉장히 간단한 채비인데, 어, 원줄, 원줄에다가 이렇게 도래를 달고 그 도래 아래에다가 목줄을 달았는데, 그 목줄에 가운데 이제 맨 윗부분에 구멍찌를 끼워서 구멍찌가 이렇게 도래에 닿으면은 빠져나올 수 없죠. 네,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 바늘 부분에 이제 지그헤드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지그헤드 무게로 딱 가라앉, 어느 일정 수심까지 가고 고기가 물면은 딱 찌는 여기 걸려서 더 이상 이제 딱 반응을 하게 하고 입질에 들어오겠죠. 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이렇게 채비를 구성했습니다. 사실 말이 안 된 채비인데 한번 이 채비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릴새우, 크릴새우 준비했습니다. 크릴새우로 해서 달아서 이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왔다. 우와, 우와, 야, 이렇게 또 바로 들어온, 바로 입질이 들어오네요. 다행히 어, 설계한 대로 채비가 잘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고기 놀래기, 황놀래기 잡았습니다. 황놀래기인데 굉장히 색깔이 어두운 색깔, 검은, 예, 어두운 색깔이네요. 자, 이 녀석은 제가 먹을, 먹는 게 아니니까 바로 이렇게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자, 아무튼 어, 다행히도 여기 딱 정확하게 입질이 들어오는 게 이제 느껴져서 어, 테스트를 해보니까 잘 되네요. 계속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온다 또. 야, 오, 좀 크네. 오, 잠깐만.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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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저 쏨뱅이. 자, 이번 쏨뱅이가 나왔습니다. 야, 고기들이 그래도 계속 물어주니까 바로바로, 예, 재밌게 낚시를 할 수 있네요. 쏨뱅이 역시나 색깔이 굉장히 어두운 쏨뱅이입니다. 여기가 그늘진 곳이라 그런지 고기들이 다 색깔이 어두운 것 같네요. 자, 이 쏨뱅이는 길이가 되면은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아, 한 뼘 조금 될락말락하네요. 애매하긴 한데 일단 뭐 킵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통 한 뼘 정도 되면 가져가기 때문에 일단 이 녀석은 여기 웅덩이에다 놓고 킵해 놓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 웅덩이도 있어서, 자, 계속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기가 바로바로 잡히니까 재미가 있네요. 그래도. 음, 뭐야? 아, 이번에 잡혔다. 어, 잡혔다. 자, 이번에는 쭉 빨아 들어갔는데 다행히도 잡았습니다. 역시나 황놀래기가 잡혔네요. 네, 색깔이 아주 어두, 어두운 색이네요. 이번에도 역시 뭐 황놀래기는, 예, 손맛만 보고 바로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가라. 으이차. 뭐야? 왔다. 오, 아이고, 또 황놀래기가, 또 황놀래기가 올라왔네요. 아, 참 다른 고기도 잡고 싶은데 황놀래기가 아주 받칩니다. 여기 이 녀석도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아휴. 자, 가라. 네, 방금 밑걸림이 생겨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채비를 터뜨렸는데, 이 채비의 이제 장점은 굉장히 간단한데 단점은 이렇게 목줄에 바로 찌가 달려 있어 가지고 바늘이 걸려버리면 찌도 어쩔 수 없이 같이 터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이렇게 낚시하다가 줍거나 어디서 이렇게 얻은 그런 이제 싸구려 찌들, 그런 찌들로만 활용해서 사용하는 이런 채비입니다. 예, 간조 때가 돼가지고 물이 많이 빠진 것 같아서 조금 더 물이 깊고 또 이제 조류가 빠른 곳, 예, 그런 곳으로 이렇게 나와 보았습니다. 여기는 물이 깊으니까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지 뭐지 뭐지? 에이, 또 황놀래기. 오늘 몇 번째 황놀래기죠? 네 번째인가? 예. 아이고, 턱에다가, 턱에다가 바늘이 걸려서 나-, 올라왔네요. 황놀래기를 또 잡아버렸네요. 아이고, 차갑다. 여기는 확실히 바깥에서 물 들어온 곳이라 물이 차갑네요. 자, 이 녀석도 빠르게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어, 잡았다. 고기인데? 뭘까요? 무슨 고기일까요? 아유, 또 황놀래기네요. 아, 오늘 아주 바다에 전체적으로 이 황놀래기가 쫙 깔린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이야, 오, 자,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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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아, 또 황놀래기가 잡혔네요. 아, 참. 이 바다에 지금 계속 포인트도 바꿔가고 던지는 것도 계속 바꿔가면서 하고 있지만 이 바다 전체에 지금 황놀래기가 깔린 것 같습니다. 왔다. 자, 아, 또 황놀래기, 또 황놀래기가 시원하게 입질을 보여주면서 올라왔네요. 자, 왔다. 오, 아이고, 아이고, 바닥바닥. 자, 아무래도 오늘의 마지막 고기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막, 어휴, 낚시가 끝나갈 무렵에 또 한 마리 시원하게 물어줬습니다. 이 녀석은 이제 황놀래기는 아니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어획놀래기네요. 좀 더 화려하게 생겼죠? 어획놀래기. 굉장히 예쁜 고기인데, 자, 오늘의 마지막 고기로 이렇게 잡혀주었습니다. 네, 오늘은, 어, 이렇게 지그헤드와 구멍찌를 활용한 굉장히 간단한 찌낚시 채비로, 어, 한번 이렇게 갯바위에서 찌낚시를 해보았습니다. 비록, 어, 큰 고기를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겨울에, 어, 잔잔한 고기들로 재밌게 손맛을 볼 수 있었네요. 다음에도, 어, 기회가 되면 또 한번 찌낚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